총 백사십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이탈리아의 누적 사망자가
이틀마다 확진자가 십만 명씩.
항공업계에 따르면 일월 초
열 개 중국 카페리 노선 승객은 영 명.
개학 이후 교실에서 확진 환자가 나오는
서울 시내 각급 학교는 대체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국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의 개학이 연이어 미뤄지며 아이들의 건강급식으로 제공되던 친환경 농산물의 판로도 중단, 친환경 농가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우북하게 쌓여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확산으로 친환경 농산물을 재배하는 농가들이 울상입니다.
어, 실제로 수확을 해서 얻어야 될 경제적인 그 수입이 줄어든 것도 큰 문제고.
하지만 다행히도 힘든 농가들을 돕기 위한 지자체 정책의 일환으로 판로 끊긴 지역 친환경 농산물들을 한데 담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판매가 진행됐는데요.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제주도 등 전국 지자체의 자발적인 홍보와 소비자들의 열띤 참여가 이어진 결과
네, 와.
아니, 왜 돈을 여기한테 주는 거야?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착한 소비에 동참해달라는 글을 올리는 등 그 결과 두 시간 만에 일주일 동안 판매할 예정이던 칠천여 개의 물량이 모두 동나버렸습니다.
급식으로 소진되지 못한 친환경 꾸러미를 저렴하게 샀어요. 자, 뭐가 들어있나 볼까요?
무농약 감자, 무농약 고구마, 이거는 무농약 당근, 다음은 토마토, 우리 아가가 좋아하는 무농약 방울토마토.
친환경 제품들이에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완판, 완판 행렬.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가 정말 뜨거운 핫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정성 들여 키운 싱싱하고 안전한 친환경 농산물들이 우리의 손에 들어오기까지 오랜 인고의 시간과 정성을 필요로 합니다.
내 자식이 먹고 내가 먹고 그다음에 내 가족이 먹고 내 나라의 살 국민이 먹기 때문에 친환경으로 줘야 농사가 되죠.
이 친환경은 방부제 역할이 안 되잖아. 거름비, 비료 같은 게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대신에 이제 또 모든 당도면이나 이런 게 모든 야채나 이런 것들이 쓴맛보다는 단맛이 더 강하다는 거죠. 영양면에서도 훨씬 월등하고.
친환경 농가의 땀방울로 키운 결실들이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학교 급식으로 제공되어 왔던 거죠. 하지만 기약 없는 개학 연기로 갈 곳 잃었던 이 귀한 친환경 농산물들이 전국 지자체, 기업, 소비자들의 관심과 사랑 덕에 이제는 더할 나위 없는 핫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친환경 농가는 막혔던 판로를 뚫고 소비자는 건강에 좋고 영양 풍부한 친환경 농산물을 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인 거죠. 사월이 시작됐음에도 개학은 기약 없고 수업은 온라인으로 대체되어 급식 납품 또한 아직 길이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소비자분들께서 보여주신 뜨거운 관심과 사랑 덕에 저희 친환경 농가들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전국의 친환경 농가를 대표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랑에 작은 보답을 준비했습니다.
지자체에서 또 이렇게 꾸러미 행사를 해줘서 지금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살림 조합원이 한마음으로 친환경 농가들을 응원합니다.
건강 지키는 친환경 농산물, 환경 살리는 친환경 농산물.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친환경 농산물 많이 사랑해주세요.